안녕하세요 여러분, 닥터스투비 에릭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고 있는 펜타닐 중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혹시 펜타닐이라는 약 들어보셨나요?
그거 진통제 아닌가요?
맞습니다. 펜타닐은 암성 통증이나 외상 환자의 극심한 통증을 완화하는 데 쓰이는 마약성 진통제입니다. 하지만 이 약물은 반복 사용 시에는 의존성과 중독을 유발할 수가 있어서 주의가 필요한데요. 그럼 이러한 펜타닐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한번 간단하게 알아볼까요? 자, 펜타닐은 오피오이드계 수용체에 결합해서 진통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 수용체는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에 분포되어 있고 통증 완화 외에도 쾌감, 호흡 억제와 같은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 약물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면 수용체의 숫자와 민감도가 감소하는 수용체 down regulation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는 약물 내성을 유발해 점점 더 많은 양의 약물을 필요로 하게 되고 중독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높이죠.
그런데 중독 위험이 이렇게 크면 왜 의료 현장에서 사용하나요?
네, 좋은 질문이에요. 펜타닐은 외상 환자나 응급수술 환자의 급성 통증을 빠르게 완화하는데 필수적인 약물입니다. 정맥 주사 시 수분 내 효과가 나타나서 응급 상황에 매우 유용하죠. 하지만 호흡 억제와 같은 부작용을 항상 염두에 두고 사용 후 환자의 상태를 철저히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자, 이러한 펜타닐 중독은 왜 위험할까요? 펜타닐은 뇌의 보상 시스템을 과도하게 자극해 강한 쾌감을 유발합니다. 이로 인해 뇌가 약물에 의존하게 되고 도파민 과다 분비로 점점 더 많은 약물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펜타닐 중독 문제가 단순히 개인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더 큰 사회적 문제일까요?
음, 불법으로 사용되는 사례가 많으니까 사회적으로도 큰 문제이지 않을까요?
맞아요. 펜타닐 중독은 단순히 개인의 건강 문제를 넘어서 가족, 지역사회, 그리고 국가적인 의료 시스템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번지고 있어요. 최근 불법 제조된 펜타닐이 마약 시장에서 널리 퍼지면서 중독 사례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이런 불법 펜타닐은 순도가 낮거나 너무 강하게 제조되어 단 한 번의 사용만으로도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과 젊은 층에서도 펜타닐 오남용 사례가 증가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뉴스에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럼 펜타닐 중독이 의심되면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요?
네, 이것도 좋은 질문인데요. 펜타닐 중독이 의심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신속히 응급의료 서비스를 호출하는 것입니다. 펜타닐 중독 환자에게는 날록손이라는 약물을 사용해 중독 증상을 일시적으로 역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날록손은 오피오이드계 약물의 수용체 결합을 차단해서 호흡 억제와 같은 생명 위협 증상을 완화시켜줍니다. 하지만 이 날록손은 약물 효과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반드시 의료진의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펜타닐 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자, 첫 번째로 올바른 약물 사용이 있습니다. 펜타닐 같은 마약성 진통제는 반드시 의사의 처방과 지시에 따라 사용해야 합니다. 어, 약물 사용 기간과 용량을 엄격히 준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불법 유통 차단. 어, 불법 펜타닐 유통을 근절하기 위해서 정부와 의료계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중독 예방 교육. 자, 중독의 위험성과 대처 방법에 대한 교육이 필요합니다. 특히 청소년과 젊은 층을 대상으로 한 예방 교육이 중요하죠.
그런데 이렇게 위험한데 펜타닐을 대체할 약물은 없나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사실 현재 펜타닐의 부작용과 중독성을 줄이기 위해 비오피오이드계 계열의 진통제 개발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약물들은 오피오이드계 수용체에 작용하지 않으면서도 강력한 진통 효과를 제공하도록 설계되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은 임상 단계에 있는 약물이 많아서 기존의 펜타닐과 같은 약물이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자, 오늘은 펜타닐의 작용 원리, 중독의 위험성, 그리고 이를 예방하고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이 내용은 생기부에 어떻게 적는 것이 좋을까요? 펜타닐에 대해 그냥 조사했다고 적으면 될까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단순히 펜타닐에 대해 조사했다 라고 적는 건 너무 일반적이겠죠. 어, 생기부에 매력적으로 적으려면 본인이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고 시작했는지와 어떤 과정을 통해 지식을 확장했는지 중심으로 서술하면 좋아요. 예를 들면 펜타닐 중독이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는 이유와 의료적 활용의 양면성을 탐구하였으며 이를 통해 약물의 오남용이 초래하는 생리적 영향과 예방 방안을 고찰했다 라고 작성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끝나지 않고 본인이 추가적으로 생각한 대안이나 사회적 기여 방안까지 적어준다면 더 깊이 있는 탐구로 볼 수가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구체적인 생기부 작성 예시를 적어둘 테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학습한 내용을 생기부에 녹여내는 법까지 고민하면 단순한 지식 습득을 넘어서는 학문적인 태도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점을 기억하며 탐구를 이어가 보세요. 혹시나 궁금한 점이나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추가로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